안녕하세요. 조각공간몸입니다. 새로운 오프닝과 함께하는 조공몸 산뜻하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초반 두상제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본인이 입시 준비를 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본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교육용 컨텐츠입니다. 특별한 기술을 선보이거나 엄청나게 어려운 무언가를 알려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초반 과정이니까요. 하지만 조형을 하는 분들이라면 도움이 될 영상이라고 확신합니다. 기본적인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했는데, 그렇다면 기본적인 건 뭐가 있을까요? 중심선을 자주 긋고, 많이 나와서 보고, 밑에서 양대칭을 맞춰주고, 다리를 벌려서 작품과 시점을 맞춰서 작업하는 것 등등등 정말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은 말들이지만 힘든 건 사실이잖아요. 그래도 해봅시다. 이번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실기에 임하는 자세가 조금이라도 바뀐다면 그걸로 만족입니다. 중간중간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되는 부분에서는 나레이션을 하는 방식으로 말씀해 드릴 테니 편하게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승모근과 앞가슴판 사이의 연결이 아직 안 되었네요. 이 부분 역시 양손을 이용해서 양을 연결해 줍니다. 흙을 붙여준 후에는 자연스럽게 손바닥을 이용해서 큰 면을 잡아줍니다. 초반 과정에서 손가락을 많이 사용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양이 빨리 나오지 않을 뿐더러 대칭을 맞추는 것도 더 어려워집니다. 다음 장면도 굉장히 중요한 장면입니다. 중심선을 계속 그려주는데 앞에서 그린 중심선을 관통해서 뒤까지 연결해주는 모습입니다. 초반에는 흙양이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관통해서 중심선을 그려주기 쉽고, 이렇게 중심선을 그으면 앞면과 뒷면이 틀어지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목에서도 양손을 써주는 장면입니다. 목은 기둥이 되는 부분이라 여기서 양대칭이 나가거나 두께감이 약해지면 작품이 전체적으로 불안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목의 뿌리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써줘야 합니다. 이 부분은 목가슴판을 만들 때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죠. 쇄골은 목의 시작점에서 어깨의 끝점으로 빠지는 뼈인데 이 뼈에 붙은 근육을 이해하면 쉽습니다. 쇄골의 중간 지점까지는 대흉근이라는 가슴 근육이 붙어있고 삼분의 일 지점에서는 삼각근이라는 어깨 근육이 붙습니다. 이 사이에 빈 공간이 생겨 오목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쇄골의 윗면을 보면 외측 삼분의 일 지점에서 승모근이 붙기 때문에 승모근의 끝점과 전면 삼각근의 시작점이 동일한 부분에서 연결성을 가집니다. 어렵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영상처럼 승모근과 삼각근을 한 번에 그어주고 그 부분의 양을 빼주면 흉곽도 부드럽게 굴러가면서 어깨가 자연스럽게 나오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얼굴의 양을 쌓아 올릴 때에는 측면에서 탑을 쌓듯이 올리는 것보다 어느 정도 높이가 나오면 정면에서 두께를 잡아줘야 목가슴과 얼굴 양의 비례에 대한 감을 더 잘 느낄 수 있고 안정적인 형태가 나옵니다. 정면에서 양을 붙이지 않고 측면에서만 탑을 쌓아 올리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렇게 되면 처음에 잡아놓은 측면 탑이 흐트러지거나 짜부되면서 양잡기가 더욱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후두부에 있는 양도 중요합니다. 안면부의 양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후두부의 양입니다. 사람 얼굴을 정면에서 볼 때 위쪽이 더 크고 아래쪽이 얇은 계란꼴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만 위에서 봤을 때도 뒤통수가 더 크고 이마 쪽이 더 얇다는 사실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조각의 본질은 양이기 때문에 아무리 안면부를 잘 만들어도 뒤통수에서 양이 깨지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생각하는 프로와 아마추어를 가르는 가장 확실한 기준입니다. 눈뼈인 안와의 위치를 체크했으면 안와 밑으로는 양을 살짝 까준 다음 뼈 구조 형태를 바로 잡습니다. 이때 디테일한 형태보다는 꺾여야 할 부분에서 잘 꺾이게 면으로 잡아줘야 하고 동시에 이마도 양대칭을 맞춰주며 형, 형태를 잡습니다. 여기서 대칭이 나가게 되면 그 밑으로는 볼 것도 없이 대칭이 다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안와의 위치를 잡으면 그 이후엔 코의 위치를 체크해야 하는데 보통 안와와 턱의 절반 지점에 코의 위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기준으로 수평을 그어 후두골의 시작점을 찾는 모습입니다. 후두골은 뒷목과 확실하게 구분되어야 하고 손바닥으로 튕겨주는 동작을 사용하면 뚜렷하게 구분됩니다. 그래도 후두골을 내려잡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코 수평선 위로 후두골을 만든다는 느낌보다도 코 수평선 밑으로 뒷목의 영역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면 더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얼굴 정면에서 시작한 안와는 관자놀이 전까지 뒤로 빠지고 관자놀이가 시작되는 부분에서 한 번 더 뒤로 꺾입니다. 그 끝지점에서 만나는 뼈가 관골입니다. 관골에서 뒤로 빠졌던 안와와는 반대로 살짝 앞으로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 부분에서 관골을 모델보다도 앞으로 빼기 쉬우니 측면에서 이마면과 양을 비교하면 더 정확하게 관골을 잡을 수 있습니다. 얼굴의 외곽선은 머리카락이 붙는다는 가정하에 구렛나루 바로 앞지점에 잡아주시면 되고 그 지점 기준으로 수직으로 내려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물론 모델마다 외곽의 위치도 다 다릅니다. 사십오 도 각도에서도 관골의 양을 봐줘야 하고 약해졌다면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광대뼈 기점 바깥으로 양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귀찮아도 계속해서 밑에서 양대칭을 확인해주고 끝까지 양손을 사용해줍니다. 귀를 붙인 이후에는 귀를 기준으로 두정점을 체크해줘야 합니다. 귀의 중심에 수직선을 그어 찾아줘야 하고 두정점이란 머리에서 제일 높은 곳을 말합니다. 이젠 후두골에서 제일 튀어나온 지점을 찾아줘야 하는데요. 이때 기준이 되는 뼈가 안와입니다. 선생님들마다 조금씩은 다르게 알려줄 수 있지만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에 폭넓게 통상적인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안와의 꺾이는 지점과 골짜기 위치를 체크하고 그 사이에 수평을 그어 후두골의 위치를 체크하면 됩니다. 이때 두정을 찾아준 수직선과 후두골의 정점을 찾아준 수평선이 교차하면서 생기는 직각의 선이 생깁니다. 이 선을 절반으로 갈라서 그 부분에서 한 번 더 꺾어주겠습니다. 이곳의 양이 꺼지지 않아야 뒤통수 양이 부족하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귀 뒤에 유양돌기의 양도 채워줍니다. 유양돌기에서 목의 근육이 출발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양이 꺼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유양돌기의 양은 귀 앞에 얼굴 바닥양과 비슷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구각하제근이 있는 곳입니다. 쉽게 생각해서 입술 끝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양을 뒤로 빼줘야 되고 별거 아닌 부분 같지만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 꼭 기억해 주세요. 구각하제근은 양 자체가 뒤로 빠졌다가 턱 쪽으로 다시 오는데 이 모양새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안와 골짜기와 관골이 만나는 부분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두 군데 모두 입체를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 초반 과정에서 뒤로 시원하게 빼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많은 정보를 정신없이 알려드린 것 같아서 걱정인데요. 앞으로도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조소 관련 교육 콘텐츠를 제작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